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출발 전에 빼먹은 일 없는지 확인해보세요. 호텔 연습장에 가면 페이블 게이지가 다 충전됩니다. 저는 귀찮아서 그냥 다니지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출발 전에 채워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제페토에게 받은 열쇠를 사용해서 문을 열어줍니다. 정면에 보이는 적들을 처리해주세요. 동선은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순서로 돌아봤어요. 무너지는 다리라서 점프를 했는데 밑으로 떨어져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차피 아이템 먹으려면 내려가야 되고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사다리도 있으니까요. 자, 덩치까지 잡고 진행하시면 전화기가 보입니다. 고조선 때부터 내려오던 스핑크스의 수수께끼죠. 정답은 인간입니다. 퀴즈를 맞추시면 트리니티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화기 반대쪽에 빛나는 에르고 조각이 있습니다. 챙겨주세요. 저기 다리 위 적들 정리하시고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하나씩 유인하셔서 잡아도 되고 귀찮으면 무시하고 계단 위로 뛰세요. 넘어가면 바로 별바라기가 나옵니다. 앞에 잠겨있는 곳은 건물 이 층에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서 바로 왼쪽 방으로 들어갈게요. 상자 뒤로 내려가 주세요. 두 녀석이 있는데 느려 보이는 공격에 비해서 데미지도 상당히 세고 꽤 단단한 편이라 페이블 아치를 사용해서 빨리 잡아주겠습니다. 문을 개방하고 금고도 열어주세요. 화염속성 무기 샐러맨더 단도날과 자루를 얻었습니다. 다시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정면으로 쭉 갈게요. 투척물 날아오는 거 조심하시고 판자 밟으면 무너지니까 왼쪽으로 붙어서 가세요. 뭐 떨어져도 즉사하는 것은 아니고 그냥 놀래키기용입니다. 감춰진 월석 하나 챙기세요. 위쪽 몹들 처리하시고 내려와서 상자를 열어줍니다. 잡몹들 잡으면서 아이템 줍줍하시고 길 따라서 진행해주세요. 떨어진 상자에서 쌍방패를 들고 있는 녀석이 나왔네요. 전기빠따로 상대해보겠습니다. 돌진 이 타 공격 후에 방패로 가드를 하는데 때리려고 가까이 붙으면 방패 사이로 저리가 킥을 날립니다. 자, 이렇게 방패를 붙인 상태일 때 철의 왼팔로 공격을 해주시면 그로기가 걸리고 fatal attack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타이밍 잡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공격을 막아도 데미지는 들어가니까 한 대 때리고 회피하는 식으로 거리를 조절하시면서 짤짤이를 넣으세요. 리전암 강화 재료인 리전 칼리버와 감춰진 월석을 주는 착한 녀석이었네요. 계단을 올라가시면 나비가 나오는데 잡아서 동력의 크랭크를 얻어주세요. 손잡이를 동력 성질로 변환해주는 아이템입니다. 만약 나비를 놓치셨다면 별바라기에 갔다가 다시 오시면 또 나옵니다. 너무 쫄지 마세요. 내려가서 별바라기를 활성화해줍시다. 왼쪽 빨간 배수로는 감춰진 월석 두 개를 얻고 바닥 오염수를 미리 체험해 볼 수도 있는 곳입니다. 오염 게이지가 다 차면 지속딜이 들어오기 때문에 게이지에 신경 쓰면서 최대한 가장자리로 붙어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염수 안에 있는 적과 몰려오는 적들은 뒤쪽 넓은 공간으로 유인해서 잡아주세요. 나비 잡아주시고 아이템 다 먹었으니 최근 별바라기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면에 보이는 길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주 진행 방향입니다. 엄청 큰 공이 계속 굴러내려오죠. 양쪽에 공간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피하시고 지나가면 이동하세요. 맞으면 꽤 아프고 상태 이상 과열에 걸립니다. 끝에 있는 아이템은 희미한 에르고 조각입니다. 귀찮으면 패스하셔도 될 것 같죠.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오른쪽 쇼컷 문을 개방하고 막힌 문을 지나가면 사다리 쇼컷이 하나 더 나옵니다. 내일의 인형이라는 중간 보스를 잡으러 가는 길인데 지금 잡으러 갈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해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딱히 쓸 일은 없는 쇼컷입니다. 바닥에 녹색 오염수 보이죠? 밟으면 상태 이상 오염에 걸리고 지속적으로 피가 닳기 때문에 상당히 귀찮습니다. 적을 제거하고 잡는 것이 편하기 때문에 먼저 레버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앞쪽에 감춰진 월석 챙기시고 이쪽 길은 별바라기로 통합니다. 다시 돌굴러 와유 쪽으로 갈게요. 올라가면 오른쪽 벽을 부수면서 몹이 하나 나옵니다. 그쪽으로 진행할 건데 저 앞에 보이는 상자에서 소방도끼날과 자루를 먹고 가겠습니다. 왼쪽이 바닥 오염수 제거하는 레버 쪽으로 가는 길인데 왠지 불안하니까 오른쪽 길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쇼컷도 있고 새로운 별바라기랑 찐 보스로 가는 길입니다. 베니니와 대화하시면 두려움 제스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까 내린 빨간 다리를 건너서 몹들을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이쪽은 공장 처음 별바라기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엔피씨들 서 있는데 말 걸어주시고 검은 고양이한테는 크라트 명소 가이드를 구매해주세요. 내용을 읽어보면 개똥 같은 소리들만 있어서 괜히 샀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런데 오백 에르고밖에 안 하니까 수집품이 추가됐다고 좋게 생각합시다. 이쪽은 지금 막혀 있습니다. 다른 길로 가서 열어줄게요. 오른쪽 길로 가서 세 마리 처리하시고 길 따라가시면 아까 쌍방패 든 녀석이랑 싸웠던 곳으로 가는 쇼컷 사다리와 트리니티 룸이 있습니다. 수수께끼 보상으로 받은 트리니티 열쇠를 사용해서 방으로 들어갑니다. 금고에서 푸른 혈통의 연미복과 쿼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왼쪽 길로 갑니다. 세 마리가 기어 나오죠? 정말 기어서 나옵니다. 잡고 얘네들이 나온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요 앞에 가시면 삽 들고 있는 엘리트 몹이 하나 튀어나오는데 그 뒤에 오염수를 제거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저기 전구 바로 왼쪽에 아까 잠겨있던 쇼컷 문이 있습니다. 냅다 뛰어서 일단 쇼컷부터 개방하고 삽질하고 있는 틈을 타서 뒤로 돌아가서 레버를 당기고 열린 문 쪽으로 도망치세요. 저걸 당겨야 돼요. 이대로 빤스런 해도 되지만 이 녀석을 잡으면 검술 마스터의 amulet과 감춰진 월석 하나를 주기 때문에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삽을 들면 가드하시거나 오른쪽으로 회피하세요. 때려잡기 힘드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쉽게 잡는 꼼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삽질에 당하셨다면 회피 버튼을 연타하세요. 가만 누워있으면 납작해질 때까지 때립니다.
저는 골목에서 싸웠는데 넓은 곳이 편하시면 이 앞에 엔피씨들이 있는 곳까지 유인해서 싸우시면 됩니다. 별바라기 가는 길 오른쪽 방에 가셔서 수집품이랑 아이템 챙기시고 아래로 내려가면 생존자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전에 알려드린 대로 가드하시고 뒤를 노리면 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닥 아프진 않아서 퍼펙트 가드 연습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스처와 코스튬 아이템을 얻었네요. 이제 호텔로 가서 정비하시고 중간 보스를 잡으러 가봅시다. 빨간 다리 건너자마자 오른쪽으로 도세요. 사다리를 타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보스에게 가까이 가면서 아이템을 드시면 돼요. 보스전 끝나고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급할 것 없죠. 이 녀석은 오른쪽 다리만 집요하게 물어뜯어주세요. 왼쪽 다리 들면 오른쪽 쇠주먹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돌아주세요. 양쪽 다리 둘 다 들면 거리를 벌려서 피해주세요. 무릎 관절 구부리면 양손을 회전목마처럼 돌릴 거니까 거리를 벌리고 구경해 줍시다. 끝나면 짤짤이. 다리 들면 뒤로 회피. 주먹 들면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주세요. 많이 이동하셔야 안 맞는데 저는 낑겨서 맞았네요. 짤짤이 챙기고 양발이니까 뒤로. 거대 보스들이 일반적으로 다리가 약점인 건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무릎 굽히니까 뒤로. 패턴이 단순하고 피하기가 쉽기 때문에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후부터는 반복입니다. 그로기 게이지 쌓였으니까 차지 강공격 먹이시고 Fatal Attack으로 이 녀석의 도가니를 털어줍니다. 저도 요즘 비오면 무릎 시리는데 좀 미안한 감은 있네요. 쉽죠? 상자에서 부스터 글레이브 날과 자루를 챙겨주세요. 최근 별바라기로 가시면 됩니다. 보스방 입구를 정리합시다. 삽질맨 또 나왔죠? 퓨리는 오른쪽으로 돌면서 회피하시거나 절대방어 쓰셔도 됩니다. 돌진 후려치기도 오른쪽으로 돌면 피해집니다. 허리를 숙이면 불장판을 까는데 밟고 있으면 상태 이상 과열에 걸립니다. 자리를 이동해주세요. 아래쪽 아이템 챙기시고 대들보 위에도 아이템 있으니 가서 줍줍 해주세요. 조심하세요. 오염수로 떨어지면 뼈도 못 추립니다. 다 챙기셨으면 호텔 가서 정비하고 찐 보스를 잡으러 갑시다. 적재력을 올려주겠습니다. 사 챕터부터는 무게 게이지 압박이 슬슬 시작될 거예요.
보스방에 들어가서 구석에 서 있으면 퓨리 돌진 공격을 하는데 회피로 피하시고 궁뎅이 팡팡 해주세요. 몸을 절반 돌리면서 손을 뒤로 뺐죠. 어퍼컷 공격 후에 내려찍기 하는 이 타 공격입니다. 발을 잘 보시다가 내디딜 때 가드하세요. 손발 같이 들면 내려찍기 후에 돌려치기 하는 이 타 공격. 보스의 공격이 묵직해서 피가 많이 닳고 자세가 무너지기 때문에 막아도 공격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팔 높이 들면 내려찍기, 빠질 거면 확실히 빠져주세요. 등 보이게 돌면 바닥 쓸기 삼 타 공격, 적 뒤쪽으로 이동하면 안 맞는데 가드 하실 거면 이 타까지는 막고 있으세요. 앞으로 남은 챕터들을 생각하면 슬슬 퍼펙트 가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타이밍을 잘 보시고 회피하시기 바랍니다. 자, 손을 바닥에 짚으면 뻥 걷어차기, 퓨리 내려찍기니까 절대방어, 짤짤이 잘 넣어주시고 그로기 게이지 찼으니까 차지 강공격, 자, 퓨리 돌진 너무 가까워서 절대방어로 막았습니다. 살짝 거리가 있다면 회피로 피하시고 딜하시면 되겠습니다. 반피 정도 빠지면 뭘 주물럭거리는 동작을 하는데 이 phase 시작입니다. 바닥을 불지옥으로 만드는데 저 동작과 동시에 기둥 뒤로 뛰어가서 숨으시면 됩니다. 냅다 뛰세요. 바닥에 뿌린 기름 근처에서는 싸우지 마세요. 보스 공격과 만나면 폭발합니다. 불덩이는 좌우로 움직이시면 쉽게 피해집니다. 요건 잘 안 나오는 패턴인데 혹시 나온다면 가까이 붙어서 딜하시면 안 맞습니다. 지금부터는 반복이에요. 만약 과열에 걸려서 몸에 불이 붙었다면 속성 정화 앰플을 사용하거나 구르기를 하시면 불을 끌 수 있습니다. 보스전 전에 앰플 몇 개 챙기시기 바랍니다. 쉽죠? 별바라기 활성화 해주신 후에 앞에 있는 인형에게 말을 걸고 호텔에 있는 베니니에게 돌아가서 대화를 하시면 으스대기 제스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다 삽니다. 진정한 flex는 가격 따위는 확인하지 않는 법이죠. 사면 다 쓸 데가 생깁니다. 특수 연마석 두 개를 사용할 수 있게 됐네요. 자, 새로운 팔 플람베르즈도 제작해주시고 적재력도 올려주세요. 피기관은 그로기 가능시간 증가에 fatal attack 공격력 강화, 회피 중 피해 완화를 넣어주겠습니다. 이 단계가 해방됐네요. 자, 할 일이 다 끝났네요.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랍니다.